우리는 때로는 삶 가운데 어떤 고난이 올 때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말해요. 하나님, 날 사랑하지 않는군요. 나를 외면하시는군요. 나를 사랑하지 않군요. 어떤 가정의 어려움이 있으면, 어떤 진로가 막히면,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똑같이 말해요. 이스라엘 백성처럼. 그 인자라는 것은 어떠한 특성이 있냐면 여러분들을 결코 떠나지 않는데요. 할렐루야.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고 떠나도 왜 하나님께 사랑하시냐면 그 인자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들 우리 그런 말하죠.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사랑하시죠? 왜 이렇게 끊임없이 용서하시죠? 이것 때문에 그래요. 떠나지 않는다. 여러분, 성실함이 뭐냐면 신실하다는 거예요. 신실하다는 건 뭐냐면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. 모든 것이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무엇이 있냐면 바로 자신을 향한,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성실하다는 거예요. 그 신실하신 주님이 매일매일 성실함으로 신실함으로 매일매일 아침마다 우리를 향하여서 그렇게 성실하시게 그 주님께서 일하심을 예레미야가 보았다라는 거예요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여러분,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원동력의 힘은 무엇이냐면 상황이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무기력과 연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함이었어요. 여러분, 우리가 왜 못 기다린 줄 아세요? 왜 조급해하는 줄 아세요? 그 하나님의 신실한 인자하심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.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음은. 이것이 뭘까요? 22절부터 풀어주죠. 이것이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속성, 인자와 긍휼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예레미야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담아두었냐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마음에 두었대요. 할렐루야. 정말 눈 뜨고 싶지 않아 오늘 하루를 살아갈 거지만 오늘 이 오후에, 오늘 이 시간에 내가 두려운 그것을 내가 살아가야 하지만 그 인자함 때문에 내가 기쁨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는 그 인자하심으로 매일 아침에 눈을 뜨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우리 흰돌교회 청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